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형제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상가주택 가져왔습니다. 위치해 있는 곳은 충북 청주시 상당구 용정동 동부종점 바로 앞에 있는 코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상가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시면 시내버스 동부종점 바로 앞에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도보 이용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또한 도보로 김순영 양궁장 그쪽에 가서 운동을 많이들 하시는 그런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해당 매물에서 조금만 밑으로 내려가게 되시면 자, 횡단보도를 건너서 자, 밑에 쪽을 보시면 무심천 운동로가 나오게 됩니다. 네, 화살표 방면으로 무심천 운동로가 쭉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건물 구경하러 가보시죠. 자, 건물 출입구 한쪽 면이고요. 1층에는 상가 한 칸, 현재는 꽃집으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좌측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주차장이 옥내 5개 합해서 총 5대 주차가 가능한 건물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주차를 못 하시게 되면 바로 3분 이내에 공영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도 주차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건물로 들어가서 2층부터 한번 살펴보십시다. 복도 상태는 아주 깔끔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군요.
자, 2층입니다. 201호, 202호, 203호, two bay, 투룸, 원룸 이렇게 총 3세대가 위치해 있고요. 현재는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서 세입자들이 거주 중입니다. 자, 그러면 3층으로 이동을 해서 3층은 두 개의 호실이 있죠. 301호, 302호, 투룸과 쓰리룸 역시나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로 세입자들이 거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4층 주인 세대가 궁금하니 올라가 봅시다. 자, 주인 세대의 현관의 모습이죠. 여느 다른 주인 세대보다 조금 길게 빠져있는 현관의 구조이고요. 신발장이 아주 널찍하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자, 슬라이딩 창문을 열어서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거실 창은 한라비발디 아파트와 동부종점 쪽을 바라보는 그런 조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 바로 앞에 용성중학교도 보이고요. 주인 세대의 컨디션이 아주 깔끔하니 좋죠. 자, 요번에는 한번 주방 살펴보시죠. 컨디션을 봤을 때는 매매를 한 이후에 리모델링이 필요가 없는 그러한 컨디션으로 임대를 놔도 되고 직접 거주를 하셔도 상관이 없는 아주 좋은 컨디션입니다. 주방 테라스 옆에 작은 작은 방, 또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군요. 중문 좌측에 위치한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 한번 보실까요?
블라인드를 열어서 외부를 한번 살펴봅시다. 서쪽을 바라보는 창이네요. 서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후 시간에 빛이 잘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 빠져나와서 좌측을 보시면 공용 화장실이죠. 공용 화장실도 아주 평수가 크기가 아주 넓습니다. 공용 화장실 컨디션을 봤을 때도 역시나 리모델링이 전혀 필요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공용 화장실에서 빠져나오면 좌측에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넓게 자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을 지나서 좌측을 보면 안방이 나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역시나 안방창도 용성중학교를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고요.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역시나 깔끔하니 관리가 잘 되어 있군요. 자, 안방 마주보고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큰 느낌입니다. 안방, 작은 방 모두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자, 주인 세대의 구조, 컨디션 모두 다 잘 살펴봤으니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해당 건물의 옥상은 두 가지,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 옥상, 우측 옥상 이렇게 분류를 하면 되겠군요. 자, 처음으로 좌측에 있는 좌측 옥상입니다. 대형 파라솔을 설치를 해놨군요. 자, 이번에는 우측 옥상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자, 우측 옥상은 기역자 형태로 길게 길게 빠져 있죠. 저쪽으로 보시면 용정동 한라비발디 아파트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동남지구 시티프라디움 아파트가 보입니다. 자, 해당 매물의 총 보증금과 월 수익, 총 보증금은 현재 1억 500만원, 그리고 월 수익으로는 305만원 이렇게 나오는 건물입니다. 투룸 전세 같은 경우에도 월세로 돌리면 월 수익이 그만큼 높아지고 직접 거주를 하지 않는 주인 세대의 월세를 사용하게 되면 400만원 넘게도 월 수익이 생기는 건물입니다. 해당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형제공인중개사 043-286-1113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